오늘 영상은 기본기에 관한 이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파밍도 실력이거든요. 일단 삼 가방 기준으로 구상은 네 개, 붕대는 열 장, 열 장, 다섯 장에서 열 장, 드링크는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그리고 탄은 이백 발 이하로 챙겨주시고 투척을 많이 챙기세요. 뭐 이거는 취향인데 연막탄은 다섯 개 이상 들고 다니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붕대는 왜 챙기냐면 가끔 우리가 아웃서클에서 싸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피를 감아야 되잖아요. 구상을 감을 피가 안 되고 이제 초당 데미지 때문에 붕대를 몇 장 감고 구상을 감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외곽에서 아웃서클에서 in circle로 진입할 때 붕대를 감으면서 잠그는 팀이 있을 수도 있어서 붕대를 감으면서 들어와야 어느 정도 반피 이상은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붕대를 다섯 장에서 이제 열 장 정도, 뭐 거리가 멀면 멀수록 스무 장 뭐 더 챙겨주셔도 됩니다. 얘네 베릴이라 하나 더 기절. 이 번 핑 라스트.
응.
아니다.
자, 엠투포 말하는 둘인데?
두 명.
둘이다. 어.
어, 둘이다.
응. 이게 와, 다 끝났어, 다 끝났어. 그거 일 평치, 일 평치.
일 평생 하나 더 있잖아.
일 평치 끝.
Nice nice nice.
나,
어, 뒤집 뻔했잖아. 끝이라길래, 씨.
어, 그래핑이요.
두 번째로는 이제 투척 단축키에 관한 내용인데, 이제 투척 단축키를 왜 써야 되냐면 이게 가끔 보면 이렇게 트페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를 바로바로 연막을 까면 연막을 까주고 수류탄을 까면 수류탄을 까야 되는데 막 옆에서 이제 긴박한 상황인데도 막 이렇게 막 돌리고 있어요. 이거. 그러면 시간이 너무 지체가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투척 단축키는 처음에 미리 설정을 해주는 게 좋다. 제가 설정한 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수류탄은 오 번, 이제 섬광탄은 시프트 삼, 연막탄은 사 번, 화염병은 시프트 사, 그리고 블루 존 수류탄은 시프트 오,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면 뭐 제 설정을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 한 손으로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그 설정을 만드는 게 이제 좋다고 생각해요. 이쪽 집을 가다가 이제 엄폐가 없는 곳에서 누웠어. 그럴 때 연막을 까주는 것도 좋지만 연막을 까주는 것보다 이 샷각이 열리잖아요. 엄폐가 없으면. 그럴 때는 이렇게 견제 사격으로 쏴주시는 게 이제 좋다. 그리고 만약에 뭐 이런 나무에 숨어서, 어, 어디 보자. 이런 나무에 숨어서 견제 사격이 안 된다, 샷각이 안 열리면은 차량을 통해서 팀원을 살리는 게 중요하니까 차량을 통해서 각을 이렇게 가려주시는 게 가리고 나서 이제 연막을 하나 더 치고 쏴줄 각이 나오면은 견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만약에 각이 아예 안 나온다, 엇각이면은 이제 차량을 통해서 우리 팀이 누운 시점 위치에다가 차량으로 이제 각을 가려주시면 됩니다. 집을 먹으면은 일단 집 클리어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창문 같은 경우는 다 까주세요. 창문을, 보이는 창문들. 이거를 왜 까냐, 이거 뭐 심심해서 까는 게 아니라 이거를 까야 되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렇게 총을 쏘잖아요. 근데 저기 창문이, 저기 창문만 깨지고 나머지는 창문이 안 깨져 있어. 그러면은 여기서 적팀이 쐈다는 게 유추가 되겠죠? 그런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창문 같은 경우는 이제 집에 창문이 나 있으면 이런 거 다 깨주는 겁니다. 창문이 다 깨지고 일 층이든 이 층이든 그냥 샷각이 열리는 곳이면 다 깨요 일단. 그러니까 원이 형성되면은 이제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phase 바꾸기 전에는 십 초 전에, 그러니까 원이 바뀌기 십 초 전에는 총 쏘는 것을 멈추고 기절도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원이 어디로 튈지를 모르기 때문에 좀 멀리 튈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잡은 지역에 걸릴 수도 있고 좀 멀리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럴 땐 출발을 빨리 해야 돼서 원 바뀌기 전에는 항상 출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기절도 하면 안 되고, 그때 기절하면 이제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 시간에 좋은 자리, 뭐 시야를 딴 자리가 있어요. 근데 여기 빈 거를 정보가 확실한데 리바를 따야 돼서 이제 못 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가 자리를 먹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출발하기, phase 바뀌기 십 초 전에는 항상 총 쏘는 거 멈추고 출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또 이제 우리가 아웃 서클에 있을 때 기절 타이밍이라고 하죠. In circle에서 아웃 서클로 이제 밀고 오는 적한테 기절을 먼저 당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급하게 우리가 in circle 라인인데 외곽에서 우리를 이제 잡아야 되는 팀들이 있어요. 우리가 in circle인데 아웃 서클에서 밀고 오는, 예를 들어서 이제 저기가 아웃 서클이고 우리가 걸리는 곳이에요. 일 번에서 이제 작업을 해요. 근데 얘네는 어차피 들어와야 돼. 일 번 팀, 일 번 핑에 있는 애들은. 그러면 굳이 싸워줄 이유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급한 거는 일 번에 있는 친구들이 어차피 우리 쪽을 뚫어야 되기 때문에 급한 건 저쪽이라 무리하게 이제 피킹 하다가 누우면은 이제 그때 타이밍 맞게 박으러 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무리하게 피킹하지 말고 그냥 오는 것만 받아 먹으면 된다. 그리고 우리가 반대 상황에서 아웃 서클에서 누웠을 경우에는 또 차량을 이제 패치를 해서 업기 기능이 있거든요. 업고 in circle로 데려가서 살, 살릴 각이 나오면은 업은 다음에 이제 in circle로 들어가서 살려주면 좋습니다.
잡았어.
차량 튕겼어.
아, 이거 업어갈 수 있냐? 저 위에 일 번만 빨리 잡아주면 안 돼?
업어줘봐. 내 머리 사운드?
어, 살려볼래? 브리핑이 어 이거는 파티에 대한 건데, 한 명이 지인이고 한 명을 구하는 경우나 아니면 두 명이 지인이고 두 명을 구하는 경우에 아는 사람들끼리 어 급하면은 뭐 내 앞에 뭐 어디 있다 할 수가 있어요. 저도 가끔 그렇긴 하는데, 근데 처음 보는 사람들은 목소리를 몰라요. 그러니까 일 번이면 일 번 앞에 뭐 적팀이 있다, 이 번 앞에 뭐 사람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야 처음 보는 사람들도 이제 빠르게 인지를 할 수가 있어요. 브리핑을 되묻지 않아도 되잖아요. 내가 뭐 내 앞에 사람이 있다 하면 그 사람은 목소리를 모르기 때문에 내 앞이 누구예요? 몇 번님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급한 상황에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일 번이면 일 번 앞에, 이 번이면 이 번 앞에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 브리핑의 디테일한 부분은 내가 뭘 하고 싶으면은 팀원들한테 나 이렇게 할게, 내 위치 확인해라, 맵을 보면서 이제 수시로 인지를 시켜줘야 돼요. 그리고 어디를 같이 밀어야 할 때 라인을 맞추면서 팀원한테 좀 빠르면 빠르다, 느리, 몇 초만 기다려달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트레이드 되는 거리 유지를 연습하세요. 쉽게 설명하자면 상대방 화면에서 동시에 두 명이 나타나면 적팀이 누굴 먼저 쏴도 서로 잡아줄 수 있는 거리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야 따기. 에란겔에는 시야를 딸 수 있는 고지대 능선들이 여러 군데가 있거든요. 여기 팜이랑 저기 차고 라인, 그리고 S자까지 시야가 되건, 나오거든요. 이런 부분을 잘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고지대에서 이제 정보를 충분히 활용을 해줘야 된다. 맵별로 고지대가 있거든요. 요 예를 들어 여기 돌산, 그리고 프리모스크의 능선 여기도 있고, 어, 지금 있는 포친키 능선, 그리고 여기 독수리라 불리는 곳이랑, 그리고 맵을 보면은 고지대인 부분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 그 부분을 확인해서 시야를 따면서 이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시야를 땄습니다. 여기서 이제 올라가서 이제 정보를 캤어요. 여기에 사람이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제이자도 이제 먼데 사람 뛰어다니는 건 안 보이고, 위에 십자능선도 안 보이고, 뭐 집이 안 보인다고 이제 팀원한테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이제 활용을 해야겠죠. 팀원한테 야, 저기 안 보인다, 저기 한번 박아봐. 박, 박을 때도 그냥 막 박지 말고 한번 긁어보라고 해요. 일단 무턱대고 박는다고 이제 숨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차를 진짜 안전한 곳에 주차하면은 안 보일 수도 있고 아예 숨어있는 팀들도 많아서 바로 박지 말고 이제 시야를 따는 인원은 내가 계속 눈 달아줄게, 한번 긁어봐, 이런 식으로 뭐 능선까지 올려봐, 있는지 없는지 봐줄게, 이렇게 정보를 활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손 밑에 집이랑 J자 이제 십자가 능선까지 안 보이니까 이 정보를 이제 활용해서 여기서 어, 여기 비었어, 여기 비었어 이렇게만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 비었으니까 우리 한번 들어가 보자, 이렇게 정보가 이제 확실하게 딸 수 있는 시야가 나오는 곳은 정보를 활용해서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이렇게 빌드업을 천천히 이제 하는 겁니다. 가만히 여기서 있다가 여기 아무도 없다 뭐 여기 얘기만 하고 이렇게 네 명이서 굳이 여기 있을 필요가 없고, 확실하게 눈에 보이는 곳은 과감하게 들어가도 괜찮아요. 뭐 겹칠 수가 있긴 한데 그럴 때는 뭐 다시 빼면 되니까 이거를 시도조차 안 하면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야를 따서 정보가 확실하게 보이고 그런 곳은 들어가줘야 된다는 거죠. 이게 동선을 보고 원 형성에 따라서 파밍 지역이 멀거나 이제 가깝게 형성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동선을 보고 여기까지 가면 빨리 출발할 수 있겠다 하면 한번 노려보는 거고, 근데 정반대로 잡혔다, 그리고 비행기 동선도 걸치는 곳이다, 그러면 아무리 빨리 출발해도 자리는 다 먹혀있기 때문에 물자를 많이 챙기고 외곽 운영을 하는 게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원이 이렇게 잡혔잖아요. 근데 저희가 어, 끝에 라인에 가서 뭐 여, 여기 서바니 라인을 털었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아무리 빨리 출발해도 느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각하라든지 뭐 이렇게 좋은 포인트가 있잖아요. 쿼리 라인. 여기는 이미 다 먹혀 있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비행기 동선에 충분히 갈 수가 있죠. 페리를 탈 수도 있고 뭐 카이저나 다 이제 동선이 원에 가깝기 때문에 이런 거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게임을 하셔야 됩니다. 삼 페이지가 넘어가서는 싸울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이 시점부터는 원이 계속 줄어들어서 팀들이 원 안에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빈 곳을 찾기보다는 자리 잡은 적을 밀어내면서 교전을 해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원 밖에 있다고 해서 무조건 in circle만 하라고 하면은 또 안 되고, 사 페이지까지는 구상으로 버티면서 싸울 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일부러 나가서 싸우라는 말은 아니고 외곽에서 우리가 어디를 뚫어야 될 때 천천히 구상을 감고 너무 in circle에 집착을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In circle에 집착을 하다가 오히려 이제 게임이 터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싸우면서 교전으로 이제 풀어 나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너무 in circle에 연연하다 보면은 그냥 들어가기에 급급해서 아 일단 들어가서 살고 보자, 근데 살 수 없는 지역에 들어가서 게임이 터지는 경우가 많아서 in circle을 할 때도 이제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하셔야 됩니다.
살았어.
청와대 쪽에서 차 나온다.
야, 강화도 청와대, 청와대 밀밀하자.
나 근데 이제 힐템이 없어.
어, 청와대 밀밀 할 생각해야 돼. 삼 번 쪽에 세웠다.
여기는?
음.
여기, 여기 삼 번.
나 이제 구상 하나야.
음.
야, 참아야 여기 차 있어.
어.
형, 정면 레토나에 두 명이다.
근데 이거 초밥도, 초밥도 막아야 되긴 해.
어, 확인했어.
초밥 뭐, 먼저 막, 막는 게 낫지 않아?
레토나 보인다. 잠깐만.
아니, 초밥 걔네 웬만하면 우리한테 안 올 것 같은데?
레토나 보인다. 하나 높이 깔려면 높이게. 표시 때린다.
어, 차 탔어?
나무, 나무. 삼 번. 삼 번 기절. 삼 번 기절에 그 근처에 하나 더 있어.
레토나 뒤.
레토나 뒤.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레토나 뒤에 있어. 정확히 일 번.
나 여기까지 왔어. 레토나, 레토나 끌었다. 내렸다.
레토나 기절.
나이스 개기절이고.
밀 생각하지 마.
청와대에 한 마리 매달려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한 마리 내 앞에 매달려 있을 것 같은데? 아, 올라온다, 내 앞에.
야, 여기 돌 뒤.
필이야?
개기절, 개기절.
일 번 돌 뒤 드라고 한대.
필이야? 이거 술탄 터지고, 술탄 터지고, 술탄 터지고.
내 앞에, 여기. 한 명 그쪽 하나 더 간다. 걔도 기절, 걔도 기절.
하나 더 있어, 거기에.
일 번 도이디 하나 더 있어. 힐까고 푸시할게.
레토나 하나 더 있을걸?
잠깐만. 셋 잡았어.
어?
일 번 돌 뒤에 있어.
확킬이야?
어. 힐까고 푸시한다.
일 번 돌 뒤에 있다.
끝났어,
일 번 돌 뒤
뒤에 올라왔다, 뒤에 올라왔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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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끝났고.
어, 뒤에 올라왔어.
갇히는 지역에 자리를 잡은 경우 차량을 통해서 이제 풀어주셔야 됩니다. 에란겔 주유소 같은 경우에는 이 작업당하기가 되게 쉽거든요. 여기 라인에 차량을 도킹해서 뭐 붙이거나 아니면 저 뒤에서 겜지 쪽에서 걸어오는 팀원들이 되게 여럿 있어요. 연막 까면서 이제 뭐 이쪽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 걸어서 이제 작업을 오는 경우가 많아서, 또 여기가 또 갇히기가 되게 쉬운 건물이라 그럴 때는 차량을 통해서 이제 풀어주셔야 됩니다. 어디 지역이든 갇히는 지역에서는 연막탄으로 버티면서 뭔가 풀어줘야 돼요. 연막탄으로 버티면서 투척이 들어오면 되게 힘들기 때문에 여기를 막기에 수비하기엔 되게 힘든 지역이라 연막으로 팀원이 좀 버티면은 자리를 이제 각을 벌려서 주유소에 남아있는 팀원은 조금 버텨주고 이제 차량을 통해서 다른 인원이 이 암살 작업하는 인원들을 이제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갇히는 지역에서는 투척이 이렇게 막 들어오면은 버티기가 힘들거든요. 여기는 되게 갇히는 지역이라 이렇게 투척을 이런 식으로 까버리면은 나가면 여기 바리도 보이고 작업당하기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이런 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와, 씨발 푸시였는데?
뭐야, 폭.
겜지에서 왔다. 겜지에서 왔어. 겜지에서.
아, 씨발.
아, 걸려줄, 걸려줄게.
바위 뒤에 바위 뒤에.
확인했어. 바위 쪽, 바위 쪽 안 보여.
난, 난, 난 못 살려. 나 못 살린다.
폭 터지는 쪽 바위. 폭 터지는 쪽 바위 뒤에. 기자 기자 하나 기자 하나 기자.
음.
어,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왔어?
어 쳤다요?
붙었어?
아, 원따, 원따, 원따.
안 보여, 나머지.
바위 쪽
흰 바위 뒤.
오픈에 기절이야.
봐줄게.
이번 이번 바위 이번.
집에 둘 이상 있었어. 집에 둘 이상 있었어.
확인했어. 바위에 폭
이거
이번 바위 하나 기자.
까놨어.
확실이야.
아, 아까 뒤에 차 이제 오토바이.
음. 일단
오토바이 확인.
바위.
세웠다. 사 번, 사 번.
오토바이 봐줄게.
야, 사 번에 세웠다. 사 번에 둘이야. 사 번에 둘.
오토바이 들어가.
확인했어.
확인.
피 감고 사 번 봐봐. 사 번 둘이야. 사 번 둘 라스트야.
오토바이 기자.
사 번 둘 라스트.
사 번 좀 해줘. 어, 사 번 좀 해줘.
사 번 올라간다. 하나 기절. 사 번 라스트 연막.
나이스 나이스.
연막 라스트야.
더 했는데 이거.
사 번 연막 봐봐.
끝났어. 다시 아직 또 끝났다.
사 번 봐봐. 사 번. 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파밍하려고 한다.
차소리 밀반.
야, 외투 박았다.
세셨다.
진영아.
세셨어. 아니 안돼 안돼. 우리끼리 해야 돼.
음. 빨리 좀 와봐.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빨리 좀 와봐.
어디 박았어, 어디?
우리 바로 앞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삼 번, 삼 번, 삼 번.
개피.
피일이야. 진짜 피일이야. 오늘. 기절, 기절, 기절. 뒤에 겜지 쪽, 겜지 쪽 있다.
하나,
피가 하나. 뽑혔다가 내가 또 해줄게.
아 이거
음, 음.
뭐야?
안 보여. 연막 안에 있는 것 같아. 안 보여, 지금. 여기 쬐어. 하나, 기절. 나이스. 외곽 운영 시는 뒤를 다 막고 와줘야 돼요. 그리고 또 작업이 들어오는 지형이 또 있어요. 그런 지형은 한 명 정도는 이제 사고가 나지 않게 뒤에서 우리 팀이 전멸 당하지 않게 조커 역할을 해줘야 돼요. 미라마의 번지대 같은 경우에 예시를 들면 보통 뮤트 받고 연막을 치면서 작업, 연막기를 치면 어, 예를 들어 여기 번지대라 치면 연막기를 치면서 이렇게 투척을 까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뒤에서 우리 팀이 전멸 당하지 않게 한 명 정도는 외곽을 끝까지 다 막고 이제 작업하는 인원들을 막아줄 수 있는 그 라인을 계속 서클을 맞으면서 올 때까지만 일단 봐주고 잠길 때쯤에 이제 들어가주는 게 좋은 이제 방법입니다. 근데 일단 나간, 나간다.
이제 눈 뗀다.
이거 번지대 먹어도 되긴 해.
지금 갈게.
박는다 우리.
어. 근데 씨파이드는 모르고 얘네 일로 갔거든? 이쪽 사 번 라인으로.
확인.
이거 점프해 같이 가면 되나 나도?
이쪽으로 갔어. 네, 가도 돼, 가도 돼.
어, 가자 이거. 아, 걔네 보인다. 도로 타는데?
사 번으로 갔어. 어.
노란 선.
그 위로 올라갔어. 얘네 빠졌다.
빨감이라도 원력도 있긴 했는데 없을 것 같긴 한데.
있으면 밀어야 돼, 번지대.
얘라도 얘 안 보인다.
음.
음.
그쪽 돌리는 거랑 사 번 핑 쪽으로 오는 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중앙선.
메인도로 다시 돌아온다. 여기로 온다.
음.
아, 확인.
회전한다. 나랑 해모티브 쪽.
확인했어. 이 번 핑, 사 번. 연막 됐냐?
잠시만.
연막, 연막 기절이야.
개피, 개피.
그것도 기절이야, 그것도 기절이야. 둘 기절이야, 둘 기절. 차 한 대 더 온다. 안 보여. 들어온 건 잡았어, 일단.
연막 한 번 한 사발이 해야 될 듯?
사 번 말고 좀 사 번보다 좀 가까운 곳이야. 아, 있다, 있다, 있다. 지금 핑 쪽.
사 번?
연막 치는 거.
지금 핑 쪽.
잡을 수 있다.
차 뒤로. 차 뒤에.
집을 뚫어야 할 때는 투척으로 각을 하나 지우고 이제 올라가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가다가 이 계단 같은 경우에는 또 사각지대가 있거든요. 보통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가 여기 있는 적을 못 보고 죽는 경우가 많아요. 계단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투척으로 일단 좀 투척으로 일단 먼저 하나 까주고 여기서 이제 움직이지 못하게, 아, 숨, 아, 여기서 숨어있지 못하게 투척으로 화염병이나 뭐 섬광 같은 경우 뭐 수류탄을 까주셔도 되고, 하나 깐 다음에 터지고 나서 확인하고 이렇게 올라가 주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투척으로 뭔가를 이제 뚫어야 할 땐 각을 지우면서 투척을 까주셔야 돼요. 여기도 불에 던지고 각 하나를 지우면서 올라갈 때는 각을 지우면서 이렇게 투척을 잘 활용해 주시는 게, 활용해 주시는 게 좋, 좋다.
이 층 계단 쪽에 있던데?
음.
잠깐.
아, 형. 어우.
계단 계단 계단.
나 힐 좀. 야, 불 붙었다, 불 붙었다, 불 붙었다, 불 붙었어, 이 새끼.
깜나 보다.
불 붙었어, 이 새끼. 뭐야, 끝났다.
어, 죽었다. 이 이가가 있어 이렇게 왼쪽에.
음.
왔는데? 잠깐만.
그리고 아까 리플레이처럼 여기에 제가 들어갔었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섬광탄을 까고 이 친구가 해서 오면은 그냥 불리한 각이 돼버리잖아요. 이 절로 들어가면은 투척으로 뭘 까요. 섬광이든 화염병이든 수류탄이든. 그래서 뭔가를 못하게 여기서 뭐 파쿠르를 하게 만들던 그런 식으로 이제 가야 됩니다. 무턱대고 그냥 갔다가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 들어갔네? 그냥 막 하다가 방금처럼 죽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침착하게 하셔야 돼요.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더 하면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이제 이해 안 되시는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